이제 드디어 에이에프씨 동부지구까지 왔습니다. 아, 올 것이 왔네요. 뉴잉글랜드 패트리어츠부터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. 지난 시즌에 사 승 십삼 패 기록을 하면서 지구 최하위에 머물렀었던 패트리어츠였고, 패츠 입장에서는 완전히 좀 새로운 시즌이에요. 네. 뭐 새로운 시즌이면 새로운 시즌이지 뭐가 완전히 새롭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, 이게 기존에 있던 선수들 중에 뉴잉글랜드 패트리어츠와 함께 우승을 경험을 했었던, 슈퍼볼에 진출해봤던 선수들이 모두 팀에서 나갔습니다. 이게 천구백구십이 년 이후에 처음 있는 일이라고 하고요. 어, 이제는 그 저희가 보통 얘기하는 우승 디엔에이, 승리에 대한 디엔에이가 사라졌다라는 얘기인 거죠. 어, 이제 정말 dynasty는 역사 속에 남게 됐다. 이렇게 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고, 아무튼 이제 지난 시즌에 새롭게 감독이 됐었던 제러드 메이어가 일 년 만에 감독직에서 잘렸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마이크 브레이블을 감독으로 새롭게 선임을 했는데, 이 브레이블 체제로 받는 첫 시즌이 되겠습니다.
이게 참 사람이 이제 적응의 동물이라는 생각이 드는 게 이제 저희가 엔에프엘을 한창 중계를 하고 이제 열심히 봤던 시기에는 사실 뉴잉글랜드 패트리어츠는 항상 강팀이었죠. 예, 정말 긴 기간 동안 이제 왕조라는 명칭이 잘 어울리는 그런 팀이었는데 어느새 지금 이 년 연속 최하위를 기록을 했고 뭐 플레이오프에 나간 지도 이제 벌써 어, 삼 년이 지났거든요. 이제 네 번째 시즌을 맞게 되는데 어, 이제 조금 익숙해진 것 같아요. 예, 이제 뉴잉글랜드 패트리어츠가 지구 최하위를 하고 이제는 좀 약팀이고 리빌딩을 해야 되는 팀이라는 게 사실 처음에는 좀 믿기지 않았던 어, 시간들도 있었던 것 같은데 결국에는 이제 이게 이 년, 삼 년 지나다 보니까 어, 이제 그런 이미지 쪽으로 이제 점점 굳어져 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패트리어츠가 이제 정말 오랜만에 약간 이제 어둠의 터널에 좀 들어가게 됐는데 어, 누구나 이 터널에 들어갈 수 있지만 빠져나오는 시간은 다 다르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패트리어츠가 얼마나 빠르게 이 터널에서 나올 수 있을지, 예, 그 운전대를 지금 이 마이크 브레이블 신인 감독이 잡게 됐다. 아, 이런 이야기들로 좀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어, 브레이블이 뭐 다들 아시겠지만 패트리어츠에서 전성기를 맞았던 그런 선수였었습니다. 원래 지명은 피츠버그에 됐었는데 패츠에서 전성기를 보냈고, 이천일 년부터 이천팔 년까지 이제 패트리어츠에서 뛰면서 백이십오 경기에서 총 마흔여덟 개의 sack, 예, 육백육 개의 태클, 열세 개의 펌블 유도, 열한 개의 인터셉션, 서른네 개의 패스 굴절을 기록한 바가 있는, 그리고 브레이디와 함께 세 번의 슈퍼볼 우승을 만들어낸 바가 있는, 예, 그런 선수였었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패트리어츠 Hall of Famer로도 이제 헌액이 된 바 있는 브레이블인데, 그런 사람이 이제 패트리어츠의 감독으로 왔다라는 게 좀 의미가 있는 부분인 것 같고, 많이들 아시겠지만 첫 감독직은 테네시 타이탄스였어요. 네, 이천십팔 시즌부터 이십삼 시즌까지 여섯 시즌을 보냈는데 아흔아홉 경기에서 오십사 승 사십오 패, 오 할 사 푼 오 리의 승률을 기록을 했었고, 십구 년부터 이십일 년까지 삼 년 연속 플레이오프에도 진출한 바가 있습니다. 이때가 이제 그 흔히들 아시는 라이언 테너힐, 그리고 이제 데릭 헨리, 에이제이 브라운, 이 삼각편대가 활약을 했었던 그 시즌들이죠. 음, 그 이후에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에는 다소 좀 실망스러운 성적을 기록을 하면서 타이탄스와 이별을 하게 됐었고, 지난 시즌에는 이제 클리블랜드 브라운스에서 coaching and personnel consultant로 딱 일 년을 있었습니다.
그리고 이제 이번 오프 시즌에 마이크 브레이블이 이제 다시 여러 팀들의 감독 후보에 뭐 이름을 올리게 됐는데 결국엔 패트리어츠로 돌아왔습니다. 그래서 사실 빌 벨리책 감독이 이제 재임하던 시절에 이제 코칭 스태프로 합류를 하는 게 어떠냐 뭐 이런 제안을 받기도 했었지만 오히려 이제 휴스턴의 빌 오브라이언 감독 밑으로 들어가서 또 코치 생활을 어느 정도 했었던 인물이고 결국에는 이제 테네시를 거쳐서 이제 자신이 전성기를 보냈던 이 뉴잉글랜드 패트리어츠의 감독으로 이제 다시 자리를 하게 됐거든요. 그래서 어, 뭐 때가 맞으면 언젠가 이제 다시 여기로 올 수 있을 거다라고 이제 계속해서 언젠간 내가 패트리어츠 감독이 돼야 되겠다라는 어떤 생각은 좀 놓지 않고 있었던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어, 본인이 생각했을 때 지금이 좀 팀을 다시 바닥부터 끌어올릴 수 있는 좀 적기라고 생각을 한 것 같고, 예, 그래서 좀 차근차근 어, 시간을 좀 많이 부여받으면서 예, 약간의 이제 초반에는 좀 시행착오가 있겠지만 어, 장기간 봤을 때 패트리어츠를 다시 좀 어, 반석 위에 올려놓는 예, 그런 감독이 되기를 좀 응원을 해보겠습니다.
음. 음. 네, 말씀해주신 부분에 대해서 좀 첨언을 하면 본인이 이제 언젠가 뉴잉글랜드 패트리어츠로 다시 돌아올 수 있을 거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었, 했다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이 바로 그때고 이제 시작이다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. 그러면서 패트리어츠를 마친 거는 the right choice at the right time이다라고 이제 본인이 얘기를 했는데 이거는 또 그 팀을 응원하는 팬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웅장해지는 그런 느낌 뭔지 아시죠? 네, 그런 느낌이 드는 멘트였던 것 같습니다.
음,
그리고 이제 코칭 스태프가 바뀌는 건 너무 당연한 얘기죠. 감독이 바뀌었기 때문에 코칭 스태프도 바뀌는 게 좀 자연스러운 수순인데 조시 맥데니얼스가 무슨 각설이 마냥 또 <laughs> 돌아왔어요.
음.
어쨌든 오펜시브 코디네이터로서는 뭐 성과를 많이 보여줬었기 때문에 드레이크 메이와 시너지가 좀 나기를 기대를 하고, 여기저기 좀 기사가 나오는 걸 봤을 때는 어, 드레이크 메이가 이제 그 조시 맥데니얼스와의 호흡이 굉장히 좋다, 많은 걸 배우고 있다, 뭐 이런 얘기들을 하더라고요. 뭐 이건 사실 언론을 통해서 나오는 얘기니까 어느 정도 립 서비스도 섞여 있긴 하겠습니다만 지난 시즌보단 낫겠죠. <laughs>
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선수단 이야기를 해보면 일단은 어, 드레이크 메이가 지난 시즌 굉장히 열악한 환경 하에서도 어, 뭐 분전을 했다는 거는 이제 맞습니다만, 뭐 제이든 데니얼스 같은 어떤 특급 재능의 모습을 또 보여주지 못했던 것도 사실이거든요.
음.
예, 그래서 지금은 아직은 그냥 이제 good player, 적당히 이제 리그에 적응을 마친 루키, 예, 정도로 이제 평가를 하는 게 맞는 것 같고, 이제 남은 뭐 루키 계약 기간 동안에 이제 조금 더 많은 것들을 보여줘야겠죠. 그리고 그 과정에서 팀들이 이 드레이크 메이를 얼마나 받쳐줄 수 있는 자원들을 잘 갖춰놓느냐 이런 것들도 분명히 중요한 요소일 테고, 그다음에 이제 백업 쿼터백 쪽으로 이야기를 해보면 이제 자코비 브리셋이 에프에이를 떠났고 조 밀튼도 이제 카우보이스로 트레이드가 됐다고, 네, 지난번에 이제 말씀을 드렸고, 그 대신에 이제 조슈아 돕스와 이 년 팔백만 달러, 그다음에 이제 토미 드비토를 waiver claim으로 영입을 하면서 뭐 넘버 투, 넘버 쓰리 자리를 채워놨습니다.
음. 뭐 이 선수들이 안 뛰는 게 베스트 시나리오죠. 네, 드레이크 메이가 지난 시즌보다는 이제 조금 더 성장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를 개인적으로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음.
러닝백 쪽이 이제 패트리어츠의 강점인 부분이죠. 라몬드레 스티븐슨이 건재하고 있는 가운데 어, 이번 신인 드래프트 이 라운드 전체 삼십팔 번 픽으로 오하이오 스테이트 출신의 트레비온 핸더슨 선수를 지명을 했습니다. 뭐 이 선수가 프리시즌에도 이미 좋은 모습을 보여준 바가 있죠. 어, 파워백 스타일의 러닝백인데 프리시즌 데뷔전에서 킥오프 리턴 터치다운으로 커리어를 시작을 했습니다. <laughs> 이 플레이에서도 이제 확인을 하실 수가 있듯이 스피드 있고 파워도 있고 상대 태클을 벗겨낼 수 있는 그런 그 스핀 기술이라든지 움직임들 이런 부분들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홈런 한 방을 좀 기대할 수 있는 러닝백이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거기다 이제 패스 캐치 능력까지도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예, 그런 부분에도 강점이 있고 블로커로서의 역할도 굉장히 잘 수행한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선수입니다. 개인적으로 라몬드레 스티븐슨과 함께 좋은 원투펀치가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갖고 있고요. 거기다가 이제 백업 멤버로 안토니오 깁슨이 이제 depth 멤버에 이름을 올려놓고 있는데 이 정도면 러닝백 depth는 훌륭하죠.
음. 그러니까 사실 오히려 좀 차고 넘친다는 <laughs> 생각마저 드는 것 같고, 글쎄요, 뭐 라몬드레 스티븐슨과 안토니오 깁슨 정도로만 해도 충분하다는 생각은 드는데 이 이 라운드 픽을 조금 더 다른 포지션에 써봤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들기는 하거든요.
음.
근데 일단은 어, 자신들의 강점을 더욱 강화해서 일단은 여기서 좀 어, 상대적인 우위를 다른 팀들에 비해서 좀 만들고 싶다라는 의지가 좀 보이는, 예, 그런 드래프트 선택이었습니다.
음. 어, 저는 사실 이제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. 이제 이 생각이 뭐가 맞다 틀리다가 아니라 리시버를 뽑았다가 최근에 되었던 적이 너무 많기 때문에 차라리 러닝백을 뽑는 게 나을 수 있다라는 <laughs> 생각이긴 해요.
음.
어쨌든 이제 리시버 얘기로 좀 넘어가 보면 지난 시즌에 헌터 헨리가 팀 내 최다 receiving yard 자원이었을 정도로 리시버진이 정말 형편없었죠. 그래서 나름 big name 이제 스테폰 딕스를 삼 년 육천삼백오십만 달러를 주고 데려왔습니다. 완전 overpay죠. 예. 지난 시즌에 이제 텍산스에서 여덟 경기 사백구십육 야드에 세 개 터치다운을 기록한 이후에 전방 십자인대 파열 부상을 입으면서 시즌 아웃이 됐었던 스테판 딕스였고, 뭐 일단 이제 건강하게 일 주차 경기에 출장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된다, 뭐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운동 능력이 얼마나 돌아올지가 관건이죠. 딕스도 냉정하게 이제 그 전성기는 어느 정도 지나가는 느낌이잖아요. 근데 그런 선수를 이만큼 비싼 돈을 주고 데리고 오는 게 맞나? 싶은 생각이 들기는 해요. 네.
음. 그러니까 그 미니애폴리스 미라클을 했던 것도 벌써 뭐 십 년 가까이 지금 되는 거고, 예, 딕스도 그때 당시에는 굉장히 어리고 어떻게 보면 철없는 약간 디바였지만 그 이후로 지금 시간이 많이 흘러서 어느덧 지금 서른두 세 시즌을 맞는 이제 베테랑 중에 베테랑이 됐거든요.
음. 음.
그래서 사실은 어, 미래 가치를 본다면 약간 좀 오버페이라는 생각은 들지만 어쨌든 지금 패트리어츠가 전력이 그렇게 탄탄하지 않기 때문에 예, 이 정도의 투자가 없었으면 또 딕스와의 계약을 성공하기가 또 어려웠을 거예요. 예, 그리고 또 크리스 가드윈에게 금전적으로 더 좋은 조건을 제시하고도 또 템파베이와의 경쟁에서 밀렸던 이제 그런 사례들도 있었다 보니까 어느 정도 좀 불가피한 투자금이 좀 들어갔다 이렇게 좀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
어, 그런 거죠. 이제 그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약팀이 어느 정도 클래스가 있는 선수를 데려오려면 예, overpay를 해야 됩니다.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해요. 저도 이제 그 부분 인정합니다만 물음표가 좀 있긴 한 거죠. 뭐 어쨌든, 어, 필요했던 영입이라는 건 분명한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지난 시즌에 넘버 투, 넘버 쓰리였던 디마리오 더글라스, 케이숀 부티 이런 선수들이 여전히 또 크게 기대가 별로 안 되는 상황이기도 하고, 거기다가 지난 시즌에 이제 그, 어, 또 버스트가 되지 않을까라는 우려를 안겨줬던 이 라운드 지명자 제일린 풀크가 어깨 부상으로 아이알에 올라가면서 시즌 아웃이 됐습니다. 깝깝하죠. 네. 버스트의 길을 착실하게 좀 걸어가고 있는 제일린 풀크고, 그러면서 지난 시즌 빌스에서 뛰었던 맥 콜린스를 이 년 팔백사십만 달러로 영입을 했고, 예, 삼 라운드 픽으로 카일 윌리엄스를 지명을 했습니다. 뭐 보강이 없진 않았습니다만 지금 디마리오 더글라스가 여전히 넘버 투에 뭐 넘버 쓰리 자리를 놓고 경쟁한다라는 얘기들이 들려오는 걸 보면 뭐 이 선수들에게 크게 좋은 모습을 기대하긴 좀 쉽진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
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지난 시즌과 비교를 하면 뭐 스테판 딕스가 있다라는 게 큰 위안거리 중 하나죠. 다만 이제 전반적인 와이드 리시버 그룹으로 봤을 때는 어, 약점이고 그렇게 큰 기대가 안 된다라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
음. 일단은 드레이크 메이가 이제 스테판 딕스 정도의 커리어와 클래스를 가진 이런 리시버를 만났을 때 어느 정도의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느냐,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듭니다.
음. 타이트엔드는 이제 변화가 없죠. 헌터 헨리가 그대로 이제 남아있는 가운데 오스틴 후퍼와 일 년 오백만 달러 재계약을 맺은 뭐 그 정도의 뉴스만 있고요. 문제는 이제 오라인입니다. 지난 시즌에 이제 이레차이 마세를 정말 많이 보여줬었던 패츠의 오라인이었는데, 어, 오라인에 좀 상징적인 변화가 있죠. 지난 시즌에 어깨 부상으로 시즌 아웃이 되면서 결국 이제 은퇴까지 선언을 하게 됐던 데이비드 앤드류스가 팀을 떠났습니다. 이게 이천십사 년 이후에 데이비드 앤드류스가 로스터에 없는 첫 시즌이거든요. 어, 오라인의 어떤 그 정신적 지주였던 만큼 이 선수가 떠난 빈자리가 굉장히 좀 크게 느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오라인의 구성원도 상당히 많이 바뀌었습니다. 라이트 가드 마이크 오네누를 제외하고 나면 모두 바뀌었는데 여전히 좀 기대가 많이 안 되는 그룹이긴 해요. <laughs>
그러니까 전체적인 이제 라인 평가로 보면 뭐 한 삼십 위권 정도로 이제 대부분의 매체에서 이제 랭킹을 매겨놨던데, 뭐 일단 이제 변화가 많았던 만큼 이제 호흡을 맞추는데도 또 시간이 일정 부분 소요가 될 것 같고, 또 뭐 루키도 이제 뽑았고 뭐 그런 변화들이 뭐 당장 올해가 아니더라도 예, 몇 년 뒤에 좀 결실을 볼 수만 있다면 네, 올해의 어떤 투자들이 아깝지 않지 않을까, 예, 그런 생각을 해보고, 일단 레프트 태클로 이제 올해 드래프트 일 라운드 전체 사 번으로 엘에스유 출신의 윌 캠벨을 지명한 것이 이제 가장 큰 변화라고 해야겠습니다.
네. 앞서 이제 향후 몇 년 동안의 어떤 그런 성장 가능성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셨는데, 그 더 나아진 모습을 보여주려면 이 선수가 자리를 잘 잡아줘야 됩니다. 어, 이 오라인 오버홀의 어떤 그 키 역할을 해줘야 되는 선수고요. 이번 드래프트 이제 최고의 레프트 태클로 평가를 받았었던 윌 캠벨이죠. 근데 이 선수가 어릴 때부터 피지컬이 남달랐다 그래요. 이 선수가 제 기억에 백구십팔 센티미터에 백사십오 킬로그램 요 정도 나가거든요. 어릴 때부터 이제 남달랐던 피지컬 때문에 나이를 의심받는 일이 많아가지고 이 경기를 뛰기 위해서 출생증명서가 필요했던 일이 여러 번 있었다 그래요. <laughs> 그만큼 이제 어릴 때부터 피지컬이 남달랐다라는 이제 얘기들이 있었고, 대학 일 년차 시절부터 이제 곧바로 주전으로 뛰었습니다. 삼 년 내내 주전으로 뛰었는데 일 년차 때 이제 second team All 에스이씨, 그 다음에 이 년차에 퍼스트 팀에 선정이 됐고, 삼 년차에는 만장일치로 All American에 선정이 될 정도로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줬던 선수입니다. 이게 엘에스유의 그 등번호 칠 번이 굉장히 좀 상징적인 번호거든요. 뭐 그 번호는 팀에서 이제 뭐 퍼포먼스라든지 어떤 그런 퍼포먼스 외에 다른 부분들까지 귀감이 될 수 있는 그런 선수들에게 주는 상징적인 번호인데, 어, 이 번호를 받았던 선수가 뭐 타이런 매튜라든지 레너드 포넷이라든지 정말 뭔가 공수 양면에서 그 플레이메이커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선수들이거든요. 근데 오라인 출신으로는 최초로 이 칠 번 등번호를 달고 뛰었던 선수입니다.
음.
그만큼 어, 정말 그 경기장 안팎에서 능력을 인정받았던 그런 선수라는 얘기죠.
그리고 이제 기록적으로 보더라도 이제 대학 마지막 서른 경기에서 허용한 색이 단 한 개에 그칠 정도로 이제 굉장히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줬어요. 그래서 어쨌든 드레이크 메이의 성장을 위한 여러 이제 발판을 좀 마련을 해야 되는 패트리어츠의 상황에서 어, 굉장히 이제 좋은 선택이었다 이런 생각이 들고, 다만 이제 지난 시즌 막판에 오히려 마지막 경기를 승리를 하면서 드래프트 픽이 좀 내려갔잖아요. 네, 그래서 만약에 더 높은 순번의 픽을 얻을 수 있었다면 뭐 패트리어츠가 이제 뭐 더 원하는 선수를 이제 뽑는다던가 아니면 그거를 팔아서 더 많은 드래프트 픽을 확보를 하거나 이제 그런 전략들도 취할 수가 있었을 텐데, 예, 그러지 못했던 거는 좀 결과적으로는 아쉽게 됐습니다.
개인적으로 일 번 픽을 좀 비싼 값에 팔았으면 저는 좀 트래비스 헌터랑 윌 캠벨을 둘 다 데리고 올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개인적으로 하는데, 그거는 뭐 그 다른 세계선에 있는 <laughs> 아 진짜 아 제로드 메이어 너무 화가 나네요 또. 네, 뭐 아무튼 네, 다시 이제 좀 돌아가서 본 픽이었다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. 저희가 뽑을 수 있는 위치에서는 가장 좋은 픽이었다라는 생각이 들고, 이제 뭐 다른 쪽에 대한 얘기를 하면 지난 시즌에 이제 제츠에서 뛰었던 모건 모제스에게 삼 년 이천사백만 달러 계약을 안겨주면서 라이트 태클 자리를 메웠죠. 지난 시즌에 이제 뭐 무릎 부상도 있기도 했었고, 그러면서 이제 비시즌에 지금 수술을 받았거든요. 근데 거기다가 이 선수의 나이가 적지 않은 걸 생각을 하면 딱히 그렇게 막 좋은가? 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영입이긴 하고, 어, 센터 이제 게럿 브래드베리도 이 년 구백오십만 달러를 주고 영입을 했는데 여기도 딱히 좋은 영입이라는 생각은 안 들긴 하죠.
예, 그리고 나머지 이제 그 레프트 가드 자리는 삼 라운드에 지명한 조지아 출신의 제러드 윌슨이라는 선수가 선발 레프트 가드 자리를 맡을 예정입니다. 이 선수가 어릴 때부터 이제 축구를 하면서 자랐기 때문에 발밑이 좋습니다. 풋워크가 굉장히 좋다라는 평가를 받는 선수고, 올해 combine에서 오라인 중에 가장 빠른 사십 야드 대시 사 점 팔사 초를 기록을 할 정도로 기민한 움직임을 갖고 있는 선수긴 합니다만, 이 선수가 일, 이 년 차에 백업 가드로 뛰다가 삼 년 차에 센터로 뛰었기 때문에 어, 선발 경험이 많지 않은 부분, 특히나 이제 가드로서 받았던 스냅이 단 아흔세 번이라는 그런 불안 요소가 있는 선수이기도 합니다.
음. 그러니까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기존에 있던 선수 한 명에 어, 신인 두 명, 그리고 이제 다른 팀에서 데려온 이제 베테랑 두 명, 이제 이렇게 좀 구성이 되어 있는데, 글쎄요, 뭐, 윌 캠벨에 대해서는 이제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만, 나머지 자원들에 대해서는 어, 뭐 신인은 신인대로, 그다음에 이제 베테랑은 베테랑대로 불안 요소들이 분명히 좀 있어 보이는 그런 오펜시브 라인 구성입니다.
전반적인 평가들을 놓고 봐도 run block에서는 괜찮을 텐데 pass protection이 이슈다라는 그런 얘기들이 많더라고요. 지난 시즌보다 오라인이 나아지긴 했습니다만 이게 그런 거죠. 다른 팀들과 경쟁이 안 될 정도로 망가져 있는 그런 팀이 올라왔다고 해서 다른 팀이랑 경쟁이 된다라는 그런 얘기는 아니거든요. 여전히 뭐 리그 최하위권이다라는 평가가 맞는 것 같고, 어, 일단 윌 캠벨을 중심으로 좀 잘 빌딩을 해야겠죠. 나머지 구성원들은 어느 정도 변화가 불가피한 부분이 분명 있는 것 같고, 음, 당장 모든 부분을 바꿀 수는 없으니까 조금씩 조금씩 바꿔나가야 된다. 어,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윌 캠벨의 성장이 중요하다. 예, 이 정도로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
음. 그리고 이제 공격 쪽도 뭐 변화들이 꽤 있었습니다만 수비는 더 큰 폭으로 좀 바뀌었다라고 이제 한마디로 요약을 하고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거의 뭐 renovation이죠. 일단 어, 가장 큰 영입은 디펜시브 태클 밀튼 윌리엄스입니다. 이글스에서 사 년 일억 사백만 달러를 주고 영입을 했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그 같이 인테리어에서 뛸 크리스찬 발모도 지난 시즌에 부상으로 거의 못 뛰었었거든요. 네, 그걸 생각을 해보면, 어, 사실상 이제 새로운 영입과 같다. 이제 두 선수가 인테리어에 추가가 됐는데 윌리엄스의 발모면 글쎄요, 인테리어만 놓고 봤을 때는 리그에서 뭐 정상급 팀들과 견줘도 밀리지 않을 인테리어다라는 생각이 들고, 엣지가 조금 아쉽긴 하죠. 예, 엣지가 좀 아쉽습니다. 일단 그 이천십팔 년부터 타이탄스에서만 뛰었었던 해롤드 랜드리 이 선수를 삼 년 사천삼백오십만 달러를 주고 영입을 하면서 키온 화이트의 반대쪽을 어느 정도 보강을 했고, 그리고 이제 잭슨빌에서 버스트로 평가를 받았었던 이제 케일레본 체이슨을 일 년 삼백만 달러로 영입을 하면서 depth를 채웠습니다. 잭슨빌에서는 버스트긴 했었는데 지난 시즌 레이더스에서 다섯 개의 sack을 기록을 하면서 뭐 아주 나쁘진 않았었거든요. 패트리어츠의 프론트 세븐이 그래도 어느 정도 강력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구성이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어, 레이더스에서 보여줬던 것만큼은 최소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라인배커 쪽에는 이제 로버트 스필레인을 삼 년 삼천삼백만 달러를 주고 데리고 오면서 보강을 했습니다. 어, 전반적인 이제 프론트 세븐을 보면 선발로 뛰는 선수들은 굉장히 좋아요. 근데 depth 쪽에 이슈가 있죠. 그래서 지금 말씀드렸던 이제 주전 선수들이 건강하게 한 시즌을 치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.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음, 그리고 특히 이제 해롤드 랜드리 같은 경우는 이 마이크 브레이블 감독과도 이제 잘 알고, 어, 그런 사이기 때문에 어, 팀에서 이제 적응을 하는데, 어, 조금 더 수월하지 않을까. 네, 그리고 브레이블 감독도 랜드리의 장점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잘 반영을 해서 이제 수비 어떤 스킴이나 이제 전략들을 좀 운영할 수 있지 않을까. 예, 그런 기대를 또 해봅니다.
그리고 이제 secondary 쪽으로 좀 넘어가 보면 코너백 칼튼 데이비스를 데리고 왔습니다. 삼 년 오천사백만 달러를 주고 라이언스에서 데이비스를 데리고 왔는데 이제 뭐 크리스찬 곤잘레스와 양쪽에서 짝을 이루어서 뛰겠죠. 다만 지금 크곤이 트레이닝 캠프에서 햄스트링 부상을 입어서 개막전에는 못 나올 것 같다라는 그런 얘기들이 있습니다. 이 선수가 뭐 건강하면 잘하는 선수인 건 확실한데 생각보다 좀 부상이 잦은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. 그리고 세이프티 쪽에서 며칠 전에 자브릴 페퍼스를 방출을 했습니다. 이게 좀 의외죠. 어, 많은 분들이 이게 좀 의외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던데 카일 더거가 남아있는데 페퍼스가 방출이 됐다? 이거는 저도 좀 의문이긴 합니다. 물론 이제 카일 더거가 받는 돈이 많은데 비해서 내보냈을 때 건질 수 있는 이제 sell cap이 별로 없다 보니까 뭐 굳이 방출을 안 했다라는 그런 얘기들도 있긴 하던데, 뭐 어쨌든 이거는 그 더거보다는 지금 올해 사 라운드에서 뽑았던 루키 크레이그 우드슨이 캠프에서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들이 들려왔었거든요. 어, 그래서 우드슨을 좀 믿고 가겠다라는 그런 보관이 아닌가라고 봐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.
음. 그래서 어쨌든 마이크 브레이블 감독도 이 수비 전문가 출신이고 이제 우승을 차지했었던 선수들이 모두 나갔다고는 했습니다만 어, 빌 벨리책 시절에도 이제 수비를 근본으로 하는 또 그런 이제 강점이 있었던 팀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많이 바뀐 이제 디펜스가 얼마나 빠르게 자리를 잡고 상대에게 위협감을 줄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을 좀 지켜보는 시즌이 될 것 같아요.
네. 말씀해 주셨던 대로 이제 영감님 시절부터 패츠의 정체성은 수비에 있죠. 올 시즌도 공격 쪽에서 뭔가 크게 기대하기는 쉽지는 않습니다. 올 시즌 역시도 패츠는 수비로 일을 내야 되는 팀이고 작년에 이제 사 승 십삼 패를 했잖아요. 올해는 한 칠 승? 많으면 한 팔 승? 요 정도를 저는 이제 기대를 하고 있는데, 어, 다만 이제 그 리빌딩 팀 팬들의 바람은 늘 그런 거잖아요. 주축 선수들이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앞으로의 어떤 가능성을 좀 예상해 볼 수 있게 하는 그런 퍼포먼스를 보여주기를 이제 기대를 하는 거니까 그런 기대치를 만족시켜줄 수 있는 시즌이면 충분하지 않을까. 네, 그래서 저는 한 칠 승 정도 하고 지구 삼 위 정도 하면 나름 만족스러운 시즌이다라고 얘기를 할 것 같아요.
음.
기대치가 이렇게 다 낮아졌습니다.
그러니까 아마도 뭐 조시 앨런이 버티고 있는 빌스가 이제 아마도 또 지구 우승 후보가 될 테고 뭐 마이애미도 또 강력한 경쟁자가 될 수 있죠. 그래서 어 제츠와 패트리어츠가 좀 하위권 경쟁을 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패트리어츠가 지난 시즌보다 더 나은 모습, 그다음에 이제 감독이 바뀐 만큼 어떤 전체적인 뭐 팀 분위기라던가 어, 리더십에서의 변화가 있을 수 있을지 예, 그런 것들을 좀 어, 지켜보면 좋을 것 같아요.
지금 뭐 토트넘 그 로고가 그려진 옷을 입고 계시지만 토트넘 지난 시즌 리그 순위를 생각하면 당장 올해 뭐 그 챔스권으로 진입한다 이런 기대치? 말이 안 되는 기대치잖아요. 약간 저도 비슷한 느낌입니다. 딱 그 저기 한 칠 승, 팔 승 요 정도만 해줘도 감지덕지다. 네, 이렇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